제가 오늘 갈무리한 페이스북 화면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대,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제일 야당인 자유한국당이 정말 열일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김진태 의원이요. 어제 조국의 기자간담회를 비판하는 게시물을 올렸는데요. 조국의 기자회견을 본인이 반박하는 형태의 게시물인데요. 조국이 어저께 이렇게 말을 했죠. 오늘 기자회견을 하는 이유는 오늘의 법률상 인사청문회 마지막 날이기 때문이라고 말을 했는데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음.
인사청문회법 육 조에 따르면 대통령은 십 일의 기한을 정해 청문 결과 보고서 재송부를 요청할 수 있고요. 아직 법률상 끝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또 조국이 이런 말을 했죠. 사모펀드와 코링크 이번에 처음으로 알게 됐다는 말을 했는데 이것도 거짓입니다. 칠십사억 원 투자약정서에 블루코어 밸류업 일 호의 운용사가 코링크 피이라는 것이 나와 있고요. 코링크 주식회사를 소유하기 위해 처남이 전환사채를 오억 원어치 액면가 사십 배를 주고 구입했는데 처음 들어봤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웰스 씨엔티가 관급공사를 수주하는데 영향력을 행사한 적 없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이것도 거짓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국 가족이 그 회사에 투자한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관급공사 수주액이 백칠십칠 건으로 매출이 육십팔 퍼센트 증가한 것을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것이 바로 검찰 수사의 핵심인 것입니다.
음.
그리고 또 조국이 이런 말을 했어요. 사모펀드에 칠십사억 투자 약정을 한 것은 실제로 그렇게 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신용카드 한도액 마이너스 통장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도 거짓입니다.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정관에 보면 투자자가 출자금 납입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연 십오 퍼센트의 지연이자를 내야 되고요. 약정일 삼십 일이 지나도 출자금을 납입하지 않을 경우에는 투자원금의 오십 퍼센트도 다른 투자자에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딸 문제에 대해서는 서울대 환경대학원 장학금 신청한 적 없다고 했지요.
네.
그런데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학교 측에서는 본인이 신청을 해야 하고 지도교수의 추천을 받아 제출해야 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려대 세계선도 인재전형은 어학이 중심이 되는 선발 과정이었고 여기에 단국대 논문이 제출되지 않았다고 얘기했죠. 거짓말입니다. 세계선도 인도 전형은 어학 사십 퍼센트 외 학교 생활기록부가 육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생활기록부에는 자소서 포함 별도 제출한 모든 서류를 종합평가하는 겁니다. 자소서에 분명히 이렇게 적시했다 그러죠. 단대 의대에서의 인턴십 성과로 나의 이름이 논문에 오르게 되었다고 기재를 했습니다. 자소서에 적힌 거는 통상 첨부 서류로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산대 의전원 노환중 교수와 함께 만찬했다는 보도가 어이없다고 발언을 했는데요. 밀실에서 둘만 먹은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부산대 병원 측은 그림 기증 행사에서 사진 촬영 후 조국이 바로 떠났다고 해명했으나 그 그림도 조국의 엄마가 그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진짜. 네, 예.
저녁까지 함께 먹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여러 명이 있었으나 헤드 테이블, 헤드 테이블에서 함께 식사한 것은 사실입니다.
메인, 네.
그리고 단대 의대 인턴은 딸이 다니던 고등학교의 프로그램이었을 뿐 교수에게 저나 가족 중 누구도 연락한 적이 없다고 뻔뻔스럽게 거짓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장영표 교수는요, 이렇게 밝혔어요. 당시 아들이 같은 외고 학생이라 학부모 모임 등을 통해 엄마들끼리 친분이 있었던 것으로 안다. 그런 상황에서 조국의, 조국의 딸 조민의 어머니가 조국의 부인이죠. 조국의 부인이 부탁을 했던 것 같다고 인터뷰를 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어이가 없어집니다. 단국대 의학 논문 관련해서는요, 딸이 놀랍도록 열심히 했다고 장 교수가 그러더라라고 말을 했는데 실상은 실험에 참가한 적도 없고 설사 번역에만 참가했다 하더라도 번역만 가지고는 우리 신의한수가 누누이 보도해드렸지만 논문의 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장영표 교수의 아들이 서울법대 인턴을 한 것은 전혀 몰랐고 서로 부탁한 적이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런데 서울법대에서 인턴으로 할 때 조국이 그때 참여 교수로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서울법대 법학연구소 산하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이 주 인턴을 했는데 후보자, 그러니까 조국이 바로 그 센터의 참여 교수였습니다.
참.
이거는 조국 딸과 장영표 교수의 아들이 서로 경력을 쌓아주기 위해서 품앗이 인턴을 한 것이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혹과 비판을 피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하도 어이가 없으니까 기자들이 이런 질문을 했나 봐요. 딸에게만, 왜 조국 당신의 딸에게만 계속 행운이 반복되느냐는 질문에 대해서 <laughs> 합리적 의심이 드는지 개별적으로 확인해달라 그런 질문을 한 모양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 이런 질문에 대해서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지 개별적으로 확인해달라고 오히려 기자들한테 요청을 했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거짓이라고 합니다. 김진태 의원에 따르면 고등학교, 대학교, 의전원까지 수시 입학 트리플 크라운, 유급 두 번에도 장학금을 받는 이 행운이 대한민국 누구에게 있겠습니까? 조국 당신 딸에게만 일어난 행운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설명해드리면서 정말 인간 같지가 않아요.
인간 같지가 않아. 씨.
어제 조국이 즙을 짜지 않아, 아, 즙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까?
눈물. 네.
집, 집.
예. 조국이 어제 눈물을 흘렸는데 딸이 떨면서 집안에 있다. 야밤엔 저희의 집에 안 왔으면 좋겠다. 부탁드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 그런데요.
예.
이천십이 년 시즌 조국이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음.
문재인 그 비방글을 하는 국정원 직원이 문을 잠기고 대, 대치 중인 곳은 주소까지, 오피스텔 현장까지.
맞아요. 기억나. 주소까지 알려줬어.
그리고 이거 사람들한테 널리 알렸죠. 그래갖고 여기에 민주당이 급습을 했어요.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까 경찰에 신고하고 대치까지 했습니다. 당시 트윗입니다. 긴급속보, 국가정보원 제삼 차 자식 소속 직원이 오피스텔에서 근무하며 문재인 비방을 올리는 현장을 민주당이 급습, 문을 열어주지 않아 경찰 신고 대치 중, 추가 속보, 주소까지 나오죠.
음.
삼 차 소식까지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랬던 사람이 자기 딸 이야기를 하면서 눈물을 흘린다?
아, 그러니까 국정원 그 여직원의 부모는 어떻게 생각했을 거야?
그렇죠.
아니, 이거는 뭐 기자가 가서 이렇게, 아, 취재 좀 합시다 이건데, 이 그때는 때로 몰려가갖고 말이야.
아, 그때 인상적인 사진도 있지 않습니까?
복도를 갖다가 인상, 예.
맞아요. 가서 막 그 사진 다 이렇게 엿보는 아저씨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막 문틈 사이로 보고.
그러니까 그 여직원 제가 알아요.
아,
미녀 첩보원이라고 제가 가끔씩 얘기도 해줬는데, 그 저 여직원을 제가 알아요. 그 여직원이 지금 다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엄청나게 충격받았어요. 예.
아, 다음 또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무튼 참 어이없는 조국입니다. 그리고 이 웅동학원을 대상으로 한 소송은 동생의 채권 확보 차원이었다라고 또 주장을 했는데 이것도 거짓말이에요. 동생이 경영하던 건설회사가 가지고 있는 채권 채무가 청산되었는데 채무는 갚지 않고 채권만 행사하는 것이 말도 안 되는 거겠죠?
음.
내가 남한테 갚아야 될 돈은 갚지 않고 내가 받아야 될 돈만 행사를 했다는 겁니다. 공사금이 십육억이었는데 소송으로 인해 연 이십사 퍼센트의 지연이자가 발생돼 현재 일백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조국이 이런 말을 했죠. 그래, 나 금수저다. 금수저는 보수로 살아야만 하나 하면서 이거 진짜 어이가 없었어요.
<laughs>
또
그래,
누가 보, 아니, 그거 그냥 금수저는 보수로 살아야만 된다는 게 아니라 깨끗하게 살라고, 깨끗하게, 이 사람아.
진영 논리를 또 여기다 엮었네요.
사람답게 살라고 우리가 요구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치.
사람답게 살라고 최소한. 보수로 살라는 것이 아니고요. 위선적이고 불법적인 악덕 자본가로 사는 것이 문제라고 지적했을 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아까 저희 그 저 우동균 기자가 소개시켜준 내용인데, 전에 그 조윤선, 우병우가 압수수색을 당했을 때 도대체 무슨 낯으로 장관직을 유지하면서 수사를 받는 것인가? 우병우도 민정수석 자리에서 내려와 수사를 받았다고 에스엔에스에 게시를 했는데 본인은 지금 어떠냐는 질문에 대해서 나는 압수수색 안 당했어요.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닙니까, 조국이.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그 김진태 의원이 이렇게 말을 하신 거죠. 단국대, 고려대, 서울대, 부산대 등 삼십일 개소의 압수수색을 당하고도 자기 집안만 압수수색 안 당했으니 괜찮다는 것인데, 이제 검찰의 압수수색의 수사망이 조국 당신을 향해 조, 조여오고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할 것이고요. 저는 이런 사태들을 보니까 결국 조국은 법무부 밥을 먹겠구나.
음.
법무부 장관이 돼서 밥을 먹든지 교도소에 가서 법무부 장, 법무부 밥을 먹든지 어찌됐든 간에 법무부 밥을 꼭 먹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요, 아까 그 다 내용이 있던 건데 이 사람이 사모펀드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난 코링크라는 것도 처음 알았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네. 음.
그런데 이 관보죠. 그 재산 뭐 등등 내역에 관보에 코링크라는 게 명백하게 있는데 그걸 몰랐다고 말한 것도 웃긴 거고요.
예. 어.
거기에 대해서 말하니까 관보를 보지 못했다. 그걸 왜 몰랐냐 그러면 그건 내 불찰이다. 또 이렇게 지금 내뺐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다 내빼고 있고요.
아, 씨.
그리고 블라인드 펀드, 저희도 사실 여기에 대해서 좀 부족했던 부분이 있는데 투자금을 모집, 먼저 모집하고 나중에 투자 결정을 하는 결정을 한 그런 펀드의 개념으로 블라인드 펀드인 거지 어디에 투자하고 어디 그거를 아예 싹 다 모른다는 게 블라인드 펀드가 아닌 거예요.
아, 그럼 왜 투자를 해?
그런데 심지어 이 사모펀드 정관에 뭐라 했냐면은 운용역은 전체 투자자 대상으로 운용 현황 및 전략 등 투자 보고를 해야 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다 투자했고 이거 어떻게 다 얘기해야 되는 건데 이 사람은 여태 했던 말이 뭐냐?
아, 그, 그죠. 다 얘기해 주는 거죠.
블라인드 투자라서 몰라.
나 몰라.
말 그대로 블라인드를 그 블라인드로 해석한 거예요.
아, 진짜 욕 나오는데요. 지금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장학금과 관련해서도 지금 보도가 나왔잖아요.
네.
네.
그 서울대 장학금 이거 받았는데 야, 왜 받았냐, 돌려줘라. 근데 돌려주려고 했더니만 장학금은 주긴 하지만 돌려받을 방법이 없다. 그래서 돌려주지 못했다고 했는데 그 장학재단에서 얘기했습니다. 전화 받은 적 없다. 돌려받을 수 있다. <laughs> 야, 진짜.
이게 보니까
그러니까 돌, 전화했는데 아유 그거 뭐 줬는데 어떻게 받습니까? 그게 아니라 전화 그런 게 없었대요.
전화를 안 했다.
도, 그런 그리고 돌려받는다는 정관에 어, 장학금을 주면 다시 돌려받는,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받는다 이런 정관에 그게 없어서 못 받는다고 하지만 그쪽 그, 어, 장학재단에서는 그런 내용이 정관에 없대요.
그러니까 도,
돌려받고 안 받고 이런 게 없대요.
가짜뉴스 했네요. 또 조국.
뿐만 아니고 그 장학재단에서는요, 이 휴학기를 내는 학생들한테 장학금을 되돌려 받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진짜.
음.
아, 그래서 그것을 이 다 되돌려 받았다가 나중에 복학하면은 다시 장학금을 지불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다고 언론에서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진짜 어불성설이고, 케이스도 이런 사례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
그 관보에 나와 있는 내용, 자기 몰랐다라고 하는데, 이, 뭐 이재영 의원님께서는 이제 본인이 재산 신고를 쓰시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직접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일일이 본인이 작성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모를 수가 없잖아요. 코링크라는 걸 부인이 했다 그래도 부인이 그런 부인 자료를 가져와서 본인이 직접 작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뭐 수기로 입력을 하든 컴퓨터로 입력을 하든 그 내용을 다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그거를 본인이 직접 안 하면 그것도 처벌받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렇다면 본인이 몰랐다는 얘기는 민정수석실에 그러면 밑에 있는 직원한테 뭉태기로 자료를 던져주고 입력하라 그런 거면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고, 그걸 또 알면서도 이렇게 했다면 위증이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 재산 신고를 할 때 물론 뭐 재산 신고에 대한 내역이 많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뭐 옆에 있는 사람한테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네.
하지만 그 도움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 도움을 주는 사람은 그 서류를 정리하는 수준일 뿐이지 그 서류에 대한 내용은 본인이 직접 떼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은행에 계좌가 있는데 그 계좌에 잔고증명서를 해라. 그러면 은행에 가서 그 잔고증명서를 본인의 신분증을 내고 받던지, 아니면은 본인의 가지고 있는 그, 그 공인인증서로 받아서 그거를 본인이 직접 클릭하고 받아내서 본인이 프린트를 해서 그거를 내야 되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몰랐다는 거는 말이 안 되고, 그거를 부인이 다 했다는 것 자체도 그거는 불법성이 분명히 있어 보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그 지금 조국 그 후보가 조국이 하는 얘기가 모든 게 다 지금 구차한 변명이다.
네. 공인인증서로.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